네, 포트폴리오 AS 시간입니다. 전문가님께서 방송 중에 추천 주신 종목들 또 어떤 대응이 필요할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지난 6월 7일에 매수했던 VTGMP입니다. 월요일 날 AS 주셨는데요. 내일이나 모레 목표가 도달 가능할 것이다 전망 주셨고 어제 도달을 완료했습니다.
네.
장중 16% 급등 보였거든요. VTGMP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종목이 제가 지난 6월 5일, 그 현충일 전날 나와서 추천을 드렸고, 또 휴일 지나고 나서 바로 다음 날에 이제 5% 이상 올라가서 이제 5%라는 목표가 달성을 좀 했고, 그다음에 최종 금액적인 구간까지 어제 달성을 좀 했는데요.
네.
중간에 이제 하락 구간들도 좀 있었고, 중간에 이제 급락과 급등을 좀 많이 반복하는 구간이 좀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이 종목이 그렇게 투자들의 관심이 이렇게 많이 끌렸던 종목들은 아니었었는데, 요즘에 화장품이나 reopening 얘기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좀 시세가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목표가를 뭐 훌쩍 넘어갔기 때문에 어제 두 자릿수 이상에서 수익 실현 의견을 드렸고요.
네.
이제 매도 처리를 좀 했어요. 근데 이제 오늘 갑자기 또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그게 이제 요즘 이제 한중 관계가 좀 약간 틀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해결될지 굉장히 어수선한 상황이에요.
조정이 좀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한중 간의 관계가 나빠지게 되면은 이라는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좀 빠지게 됐는데 화장품 업종이 사실 우리나라에서 수출 지원 정책이 들어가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저는 화장품 관련주들이 여기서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어제 매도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 구간이었고 혹시라도 오늘 들고 계신다면 내일이라도 수익 구간이 나왔을 때 일단 정리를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길게 보면 나중에는 저는 이 종목이 뭐 9,000원, 10,000원까지 갈 거라고 보거든요. 장기 투자로 여러분들 보신다면. 근데 시간을 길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조금 쉬었다 갈 수 있는 구간으로 저는 보고 있어서 일단은 매도 의견 드리고 나중에 또 공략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겁니다. 조만간 저는 올 것 같은데요. 한 달 이내 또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가 되면은 다시 한번 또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이티지엠피 매수 후 일주일 만에 두 자릿수 수익률 났기 때문에 매도 전략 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은 5월 16일에 매수했던 세보엠이씨 반도체 설비 배관 관련 종목입니다. 세보엠이씨도 어제 7% 가까운 장중 강세를 보였고요. 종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은 좀 시장 조정과 함께 약세 마감됐거든요. 세보엠이씨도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세보엠이씨도 제가 진짜 장기전으로 예전에 한번 추천드리고 최근에는 이제 단기 성향으로 한번 드렸었는데 목표가를 도달했어요.
네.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는 장 끝나기 직전에 갑작스럽게 수급이 좀 들어와서 쑥 올라와서 어제 여기 보시면은 장 끝나기 전에 갑자기 돈이 들어와서 여기 보시면은 한 3시에 갑자기 급등을 좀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이제 저는 노란톡방에서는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목표가 임박했으니까 기다렸다가 내일 잘 팔자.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개장하자마자 바로 목표 달성이 됐어요. 목표 달성이 제가 9,900원이 목표가였거든요. 왜냐면은 10,000원대를 넘어가면은 되게 좋은 자리긴 한데 10,000원에 분명히 쌓인 물량들이 많을 것 같고 또 왜 10,000원에 팔고 싶은 사람들도 많을 것 같고 호가창을 보니까 좀 두텁더라고요. 그래서 10,000원이 아니라 9,900원에서 팔기를 참 잘했다는 생각을 저는 했고요. 아침에 이제 사인을 드리고 매도 처리하고 나서 오늘은 이제 기술주들이나 반도체 배터리 쪽이 좀 많이 내려와서 하락을 했는데 아직 끝날 분위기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종목이 다시 10,000원을 넘어가는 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 9,900원 언저리까지 가는 데는 어렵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세보엠이씨 아직 끝난 종목 아니고 반도체 그리고 원전 이 두 가지로 가는 종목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은 오늘은 반도체 때문에 떨어졌지만 원전 재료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남아있기 때문에 못 파신 분들은 기다리셨다가 다음번에 9,900원 이상 올라갔을 때는 놓치지 마시고 꼭 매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문가님 채팅방에서는 어제 매도 사인 예고해 주셨고 오늘 수익 실현 완료했습니다. 반도체 원전 두 가지 재료 있기 때문에 아직 보유하셨다면 9,900원 올라올 때 정리의 의견 드렸습니다. 다음 종목 5월 25일에 매수했던 하나기술 2차 전지 배터리 관련주입니다. 어제 목표가였던 7,300원 도달 완료했습니다. 오늘은 좀 조정세 나왔는데요. 하나기술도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많이 아쉽죠, 이 종목도. 지금 이제 에코프로 BM이나 뭐 이런 종목들, 금양이나 이런 종목들은 벌써 바닥에서 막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수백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인데 그런 종목들은 하락해도 사실 이상하지 않아요. 보유하신 분들은 물론 속쓰리시겠지만 하락해도 이상하지 않다는 거는 연초 대비, 작년 바닥 대비해서 굉장히 많은 시세를 보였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하나기술은 그렇게 많이 오른 게 없기 때문에 저는 바닥에 있는 2차전지 관련주 플러스 다가오는 2분기 실적주로 드렸던 거고, 드리자마자 이 종목은 사실 별로 트러블이 없었죠. 사자마자 그냥 소리 없이 잘 가가지고 한 뭐 10%대에서 우리는 그냥 익절해버렸어요.
네.
그래서 어제 잘 팔았는데 오늘 좀 약간 억울한 그런 분위기 아니었나 싶었어요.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이제 에코프로를 비롯해서 조금 조정세로 가고 있어서 저는 이제 고가주보다는 바닥에 있는 2차전지는 괜찮다고 봐요. 하나기술 같은 것들은. 그래서 뭐 전략은 기다렸다가 다시 올라오면 팔자, 이렇게 전략 드리겠습니다.
네, 하나기술 7,300원이 아니라 73,000원 정정하겠고요. 보유 후 수익 실현 쪽으로 의견 드렸습니다. 마지막 종목 6월 1일에 매수했던 제주항공입니다. 어제부터 LCC 관련주 상승세 나왔고 오늘도 장중 7% 가까이 올랐습니다. 제주항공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지난번 AS에서도 이제 바닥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거짓말처럼 그냥 바로 올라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어제하고 그제 이제 좀 리포트도 안 좋은 얘기가 나오고 그랬었는데 지금 깜짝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전망이 되면서 주가가 바닥에서 강하게 올라왔고요. 오늘처럼 안 좋은 장에서도 시장에서 좀 대안 투자로 자금들이 올라온 걸로 봐서는 항공주 나쁘지 않다 봅니다. 그래서 목표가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 더 가져가 보시고요. 지금 수익 중이실 텐데 저희 노란톡방에서는 매도 타이밍 실시간으로 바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노란톡방 보유하신 분들은 다 들어오셔가지고 저희 매도 전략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네. 네, 목표가까지 홀딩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마지막 코너 도전 상한가로 돌아오겠습니다.